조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대선 후보에서 전격 사퇴했습니다. 와, 진짜 놀라운 일이죠. 거의 대선 후보로까지 확정된 상태에서 대선 후보를 사퇴한다는 것은 진짜 초유의 일입니다. 아마 세계적으로도 이런 상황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초유의 사태가 미국 시간은 낮이겠지만 우리 시간으로는 오늘 새벽에 터졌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요, 재선 도전을 하려 했지만 우리 당과 나라를 위해서는 내가 대-, 도전을 포기하고 대통령으로서 남은 임기에 집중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야, <laughs> 이게 지난 이십, 이월 이십칠일, 아니, 칠월, 유월 이십칠일인가요? 티비 대선 토론에서 사실 트럼프 대통령과 맞짱을 떴잖아요. 그때 아무래도 횡설수설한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안타까움을 자아냈, 자아냈고요. 그 이후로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사퇴 압력이 굉장히 컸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사퇴 압력을 냈고요. 급기야는요, 보락, 어, 버락 오바마 대통령도 사퇴 압력을 했고요. 낸시 펠로시인가요? 전 하원 의장도 지금 사퇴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조 바이든 대통령은 아마 버티지 못한 거다, 이렇게 봅니다. 당연히 말입니다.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렇게 봐야, 봐야 되는 거죠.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에 대한 피격 사건 이후로 지지율이 더 많이 올라갔어요. 강한 미국이라고 해야 되나요? Strong 유에스에이. 예, 주먹을 불끈 쥐어서 위로 치, 어, 치켜드는 그 장면. 그 장면이 미국인들에게는요, 대한, 예, 미국에는 진짜 강한 대통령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도 지지층도 예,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로 돌아섰고요. 심지어 샤이 민주당, 샤이 민주당 지지층이라고 이야기하는 샤이 민주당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으로 점점 점점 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양새예요.
조 바이든 대통령도 결국 말입니다. 이 사퇴 압력에 굴복해서 십일월 오일이죠. 십일월 오일 대통령 선거를 불과 백칠 일을 앞두고 이루어졌습니다. 야, <laughs> 제가 예, 여러분들에게 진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런 초유의 사태가 터져서 미국의 현대사에서도 이게 찾기 어려운 일이거든요. 아니 어느 나라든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 후보로 거의 낙점이 돼서 최종 전당대회에서 마지막 대통령 후보로만 선출하면 끝나는 그런 사태에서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나기는 진짜 쉽지 않습니다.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그 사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성명서를 아예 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말입니다. 그 내용을 요약을 해보면 말입니다. 핵심이 그겁니다. 재선 도전을 하려 했지만 예, 당과 나라를 위해서 내가 도, 대선 도전을 포기하는 게 맞다. 그리고 남은 대통령 임기만 더 열심히 해서 예, 국가에 기여하는 것이 맞다 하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예, 조 바이든 대통령은 예, 대통령으로 일할 수 있는 엄청난 예, 기회가 있어서 영광이었다. 이런 표현도 뒤에 나오고요. 예, 나의 재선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던 모든 이들에게 감사한다. 특히 굉장한 파트너였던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에게 고마움을 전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유권자들에게는요, 보내준 성원과 신념에 마음 깊이 고마움을 전한다. 마지막에 이게 예, 후보 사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감정이 좀 짠해지죠. 아마 누구라도 감정은 좀 짠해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말입니다. 예, 조 바이든 대통령은 결국 이 사퇴 성명서를 내고 사퇴를 했다는 뜻이에요. 사퇴를 안 하려고 해도 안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지금 티비 토론 이후로 지금 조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요, 예, 트럼프 대통령에 비해서 오차 범위 내지만 지난 칠월 삼일에는 사십팔 대 오십이었고요. 그리고 칠월 십팔일에는 사십칠 대 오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격차를 더 벌린 거죠. 오차 범위 밖으로 벌어나, 벗어나 버렸죠. 그러니 사퇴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였고요. 심지어 경합주라고 이야기하는 아리조나나 조지아, 미시간, 노스캐롤라이나, 네바다, 펜실바니아, 위스콘신까지도 사십팔 대 오십일로 완전히 역전당했습니다. 경합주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칠월 십팔일에도 보면 사십팔 대 오십일로 역전을 당했잖아요. 그러니 뭐 사퇴 안 하면 오히려 민주당이 완전히 대선 패배를 한다 이렇게까지 나오니까 굉장히 다급하게 바꿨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바꾸면 여러분, 이렇게 바꾸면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아마 민주당은 지금 전당대회를 개최를 하겠죠. 지금 일정대로라면 팔월 십구일에서 팔월 이십이일 날 전당대회를 개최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대선 후보를 뽑을 겁니다. 예, 민주당 대의원 삼천구백 명이 과반 투표자가 나와서 대선 후보를 선출할 겁니다. 아마 그런데 이게 여기서 만약에 과반 득표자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슈퍼 대의원 칠백 명을 포함을 해서 재투표를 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재투표를 했는데도 과반이 안 나온다. 그러면 한 후보가 과반 투표를 할 때까지, 과반 득표를 할 때까지 계속 투표를 합니다. 예, 그런 다음에 과반 투표자가 나오면 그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 예, 공식 지명이 되는 거죠. 현재까지는요, 뭐 여러 사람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 중에 조 바이든 대통령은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을 지지한다 이렇게 성, 예, 성명을 냈습니다. 엑스에다 올린 글을 보면 예, 오늘 나는 카멜라가 올해 우리 당의 후보가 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지를 표명하고자 한다 하면서 말입니다. 민주당은 여러분 이제 함께 힘을 합쳐 트럼프를 이겨야 할 때다, 해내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지금 엑스에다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이 대통령이 될, 예, 대통령 후보가 될 가능성이 좀 높은 거죠. 그렇지만 무조건 선거는 해야 됩니다. 예, 선거를 해서 지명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까지 더 봐야 되지만 지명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전체적인 것은 투표를 통해서 되지 않겠느냐 지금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야, 그런데 이것도 문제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예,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이 대선 후보가 됐을 때 현재까지 지지율은요. 예, 카멜라 해리스가 사십팔 퍼센트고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까지는. 물론 이제 공식 카멜라 해리스가, 해리스 부통령이 대선 후보로 지명이 되고 그러면 달라질 수 있겠지만 현재까지는요. 현재까지는 이게 지지율 오차 범위 아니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지만 좀 뒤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한번 앞으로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예, 미국의 대선판은 요동을 친다. 완전히 요동을 친다. 사상 초유의 사태까지 터지면서 도대체 권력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 예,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 현재까지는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예, 재선에 성공을 한다, 이런 얘기가 지금 대세입니다. 현재까지는요. 예, 그렇지만 아직도 백칠 일이 남았고, 사람의 마음은요, 투표장에 가기 전 한 시간 전까지도 마음이 다릅니다. 한 시간 전까지도. 예, 한 시간 전까지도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더 두고 봐야 됩니다. 한 시간 후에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지만 아마도 말입니다. 현재까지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또 몰라요. 세상이라는 것은 워낙 말입니다. 에스엔에스가 발달돼 있고 이게 광고나 홍보 방법이 너무나 많아요. 옛날 같으면 여러분 기자가 취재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기자가 취재한 그 언론에서 기사가 나가는 게 다였습니다. 그런데 요즘 보세요. 에스엔에스가 뭐 페이스북에서부터 트위터, 트위터가 X로 변했죠. X, 지금 제가 방송하는 유튜브, 뭐 할 것 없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가 하나 팩트에 대한 기사가 나타나면 그 기사가 순식간에 전 세계로 쫙 풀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느 누구도. 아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현재까지는요, 예, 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를 하고 나서 차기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대통령으로 다시 당선이 될지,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당선이 될지 더 두고 봐야 됩니다. 현재까지는 뭐 워낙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어떤 강성 지지층이 많이 몰렸고요. 또 강하게 지금 열의를 올리고 있어서 예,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 그렇지만 한 번 더 두고 보면서 지켜보는 게 지금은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